얘랑 메이슨은 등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패밀리카를 이제 보러 갑니다. 일단은 사실 쌍둥이는 조산의 위험이 크고 한 유월쯤에 이제 차를 받아야 한다 생각하면은 지금 빨리 가서 차를 보고 출고가 길게 될 수도 있고 어떤 차를 사야 될지 사실 지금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포드로 출발합니다. 타일러 차부터 이제 보러 갈 것 같은데 상담 일단 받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차를 바꿔야 되니까 올해는 크리스마스 생일 선물 둘 다 없애자 하니까 타일러가 음 <laughs> 그렇게 크리스마스 좋아하던 타일러도 이 상황 도저히 무리라고 판단되는지 음 그래야지. 타일러가 생각한 알아본 최종 후보 결정할 때는 카세트를 세 개 가지고 와서 직접 설치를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진짜 저희 이제 인생 실전이니까 <laughs> 이제 당장 세 명을 태우고 아, 얼마나 관리를 많을까 또 큰일이래.
Off-roading packages.
와, 저 지금 삼 열에 앉았는데 아기 넣기 너무 힘들겠는데 진짜. 아, 진짜 걱정이다.
Yeah, I know they have
어, 힘든데 진짜? 지금은 이제 또 제 차를 보러 가는데 제 차를 볼수록 <laughs> 걱정 근심이 더 늘어가네요. 진짜 생각해야 할 게 많구나. 이게 차 안에 숙여서 들어가야 되니까 제가 숙여서 이렇게 메이슨에 넣고 빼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진짜 힘든 거예요. 혼자서 세 명 데리고 외출은 아예 안 될 것 같고 애들이 좀 크기 전까지는. 하, 일단은 여러 최대한 많은 차를 보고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대.
really long screen across the top, which I like.
Hi, how's it going? Uh, what's your first name?
Tyler?
Okay, and then what's your phone number? All right. Um, are you thinking about trading in that vehicle?
아,
Uh, yeah, trading in or we'll sell it.
나 mommy, daddy. 엄마 가방 들어줄까?
You wanna take your backpack off?
엄마 가방 들어줄까? 여러분, 저 방금 간단하게 운동했는데 제가 임신하고는 운동을 아예 안 해가지고 지금 삼 개월 만에 이제 운동을 하는데 간단한 폼 롤러로 스트레칭, 아령 일 점 오 킬로그램로 그냥 간단한 평소 했던 유산소 간단하게 이십 분 이렇게 했는데 임산부 운동 이런 거를 조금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한 주 한 주 놀랍도록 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십오 주거든요. 십오 주면 사실 진짜 초반이거든요. 근데 배가 칠 개월처럼 나왔어요. 진짜 제가 배가 이렇게 나왔는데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배가 엄청 크더라고요. 배꼽이 이렇게 나왔고, 근데 제가 십오 주거든요? 근데 사십 주 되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해야겠다, 체력을 좀 길러놔야겠다 싶기도 하고, 나중에 배가 많이 나와서 허리가 좀 많이 아프고 손발이 붓고 순환이 되게 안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칭이나 좀 식단을 건강하게 먹어서 좀 붓기를 완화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부터 좀 간단하게 사십 분 운동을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까지는 제가 운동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이 떨어진 게 느껴져요. 이제 메이슨 하원 시간 다 돼가지고 이제 우리 이순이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메이슨 하원을 하는데 분명히 아홉 시에 데려다 주고 집에 오면 아홉 시 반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매일 업무랑 할 일을 하니까 열 시 반, 샤워하고 준비하고 나오니까 열한 시 반, 그리고 밥 먹고 나니까 열두 시, 한 이십, 삼십 분 휴식하니까 하원할 시간이더라고요. <laughs> 와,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laughs> 너무 왜 이렇게 어린이집 갔을 때 시간이 순삭하지? 원래 오늘 좀 촬영도 좀 하고 할라 했거든요. 하나도 못 찍었어. 오랜만에 효정 동생이 이제 놀러 오거든요. 저 이제 쌍둥이 소식이 듣고 동생이 또 저를 힘을 주려고 오고 있습니다. 이제 또 손님 온 날에는 무조건 이제 대청소한 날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마저 청소하고 친구랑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가고 할 것 같아요. 오늘 메이스 할머니 할아버지 보러 갈까? 아니 이모랑 놀까?
이모르
아, 이모랑 놀까? 알겠어.
어, 네, 너.
트랙터 보여줄까? 알겠어. 메이스 근데 오늘 친구들이랑 집에 가기 전에 친구들한테 hug도 해주고 뽀뽀도 해주고 메이스 sweet하네. 어? 엄마 깜짝 놀랐네.
어, 어디 나리?
여자친구한테 뽀뽀. 열매? 엄마 열매 여기 있어. 열개 여기 있어. 열매 먹으면 안 돼.
어에메, 돈.
메이스 sweet하다. 가자. 오늘 재밌게 놀았어?
어, 에메, 어디다? 어, 네, 또.
여러분, 제가 혁명적인 아이템을 발견해가지고 친구 집에 갔는데 이걸 쓰는데, 타일을 항상 빨래할 때 이게 더러운 건지 깨끗한 건지 헷갈리고 묻고 이게 너무 귀찮았거든요. 완전 혁명이야 이거 진짜. I love it. This is clean, okay? And this is dirty.
Yes, I can read.
<laughs> 근데 이거가 대박인 게 식기세척기에는 자동으로 붙어요. 마그네틱이라서. 와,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이거 한 세 개 더 주문해서 모든 바스켓에 담아두려고요. 짠 여러분, 저는 방금 씻고 왔는데 요즘에 제 주변에 임신 소식이 정말 많아졌어요. 저희 언니가 또 둘째가 생겼고 친구랑 제 아기 옷을 구경하러 가기로 했는데 친구랑 아기 용품 보러 가기 전에 이번 영상 광고입니다. 일 년 만에 돌아온 라로슈포제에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임신이랑 육아를 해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제가 요즘에 정말 많이 느끼는 게 이 극강의 건조함이거든요. 이게 얼굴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굉장히 건조해져가지고 좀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좀 민감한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요즘에는 가벼운 수분크림보다는 이 시카밤으로 좀 여러 번 덧대어주고 있어요. 이 시카밤은 제가 작년에도 영상에 소개시켜드렸는데요. 한 일 년 넘게 이제 계속 사용해오고 있는 제품인데, 특히 또 제가 작년에는 첫 피부 전문 관리를 또 받았잖아요. 그 직후에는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수분을 잘 채워줘야 한다고 했거든요. 또 이제 아무래도 물리적인 자극을 많이 받은 상태니까 빠르게 진정되고 또 손상된 피부 케어에는 너무나 유명한 이 시카밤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때도 제가 아주 요긴하게 썼고요. 이렇게 좀 갑자기 건조해지거나 환절기일 때도 좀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짠! 이 히알루론산 세럼과 이 시카밤, 이 보습 장벽 보호막 루틴을 하고 있는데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조금 더 가벼워지고 수분감이 많아진 제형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는데 이 민감한 피부에는 수분 손실을 막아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함께 사용하면 보습 진정 그리고 장벽 케어에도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히알루론산 세럼 먼저 바르고 이 시카밤을 꼭 양 조절을 해서 바르거든요. 여러 번 레이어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또 바르는 방식이 있어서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히알루론산 세럼 같은 경우는 탄력 강화 세럼인데 굉장히 촉촉해요. 주르륵 흐르는 제형이거든요. 저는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충분했습니다. 정말 촉촉하기 때문에 어, 그냥 물 같은 제형 알죠? 여기에다가 손등에 먼저 덜어주고 확실히, 확실히 더 촉촉해졌더라고요. 손등에 펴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퍼뜨려줍니다. 근데 이게 진짜 크거든요. 한 번에 두껍게 바르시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은 화장도 더 잘 먹어요. 롤링. 이마도 이렇게 롤링해주고요. 밤에 바르면은 자고 나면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바뀐 제형이 대박인 것 같아. 근데 이거 나 배에도 좀 발라야겠다. 근데 진정이 싹 돼요. 피부가 되게 부드러워진 느낌? 지금은 또 제가 외출하니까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할 건데, 근데 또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거를 일 대일로 섞어서 바르잖아요. 그리고 쿠션을 올린다? 그럼 화장이 정말 잘 먹어서 제가 평소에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도구 사용이 진짜 크거든요. 시카밤 반 정도랑 요 세럼을 일 대일 비율로, 이 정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요. 이렇게 완전 묽은 수분크림 같은 제형이 돼요. 엄청 약간 밀키한, 밀키한 제형이 되거든요. 약간 로션처럼. 이거를 무조건 뭐다? 이게 진짜 킥! 메이크업 퍼프에 묻혀서 위아래로. 헉! 아니 진짜 한 번만 해주세요. 이게 진짜 화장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완전 메이크업 그 선생님들이 쓰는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헉! 그리고 평소 하듯이 쿠션을 한번 얹어줄 건데 이렇게요. 짠!
짠! 여러분, 들뜸없이 쫙 달라붙은 거 보이시나요? 코랑 이런 데 보면은 하나도 안 뜨고 매끈해요. 짠! 저는 이렇게 마저 준비하고 친구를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쌍둥이 유모차가 있네. 마치 카시트를 호환이 돼서 아마 하려면 이걸 해야 한다고 듣긴 했거든? 나, 내가 이렇게 다녀. 야, 근데 공원 진짜 근데 진짜 부드럽다. 내가 산책 한번 할 때마다 진짜.
두 명이네. 위아래구나. 일 층, 이 층.
아, 그래. 이런 왜건 사야 된다 하더라, 우리 이제. 이제 애가 셋이라서.
더 큰 건 이, 이만한 건 있어.
어, 맞아. 큰 걸로 이제 사야 한다 하더라고, 다들. 아, 나 안 그래도 이런 거 필요했는데 배가 나니까.
아, 이런 거 파네.
응. 미쳤다. 귀여워. 이런 것도 미쳤다. 어, 공주님 아이가. 어. 하고 이제 성 패트릭 데이라고 옷 입으라 하긴 하던데. 어, 귀엽다. 엄마랑 어머 세트인가 보다. 미쳐. 야, 어떡해. 이것 봐.
이게 맞아? 이게 처음에 애기가 맞아?
어. 어, 야, 이것도 크디. 이것도 크디.
그래?
의외로. 어. 이것도 아마 삼 개월 막, 어, 맞네. 딱 맞네. 삼 개월, 육 개월. 신생아는 진짜, 야, 이 진짜 주먹만 하더라. 근데 우리 가족사진 사월에 찍을 때 이렇게
똑같은 게 너무 귀엽겠다.
여기 임부 바지 있어가지고. 어, 여기 게 제일 좋다. 마그네틱. 이거 이렇게 만져봐.
음, 아, 맞네, 맞네. 편하게 편하겠다.
이게 짱이다. 이거 쓰면 다른 걸 못 쓰겠더라고. 그리고 이게 진짜 부드럽거든.
핑크 너무 귀엽다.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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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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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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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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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Do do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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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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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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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아니 여러분, 메이슨이 밴드 붙이고 싶어서 제 밴드를 보더니 자기도 아픈 척을 하는 거야. 메이슨 여기 아이아이야 했어? 메이슨 아이아이야 안 하면 밴드 못 바르는데? 어, 거기 아이아이야 했어? 어, 병원놀이. 여러분, 메이슨이 친구들 놀러 갔다가 이 레고 듀플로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문했는데 지금 한 시간째. 메이슨이 아쿠아리움 진짜 좋아하거든요. 레고 듀플로 되게 좋다.
엄마를 물,
물풀은 여기 있네.
물, 물연이
메이슨 고래가 좋아, 니모가 좋아, 거북이가 좋아?
너무 나도
어, 거북이 좋아? 잘했어. 어머. 어, 메이슨 응용까지. 오, 잘하는데. 또 사줘?
나도
또 사줘.
너무 나도
알겠어. 이거 다 가지고 놀면은 사줄게.
너무 난.
소, 소방차는 없어. 웬일, 웬. 여러분, 저 우리 드디어 만났어. 네, 너무 맛있는 초밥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이거 급하게 먹고 이제 메이슨 또 재우러 가야 되거든요. 달려볼게요.
월화?
응.
진짜 많다.
응. 이거 핑크.
약 나요.
응. 응, 쌍둥이 완전 대만족이야, 지금.
지금 벌써 태동 느껴?
태동까지는 아닌데, 꿀렁?
응.
그러니까 자리에서 일어나면 좀 뭔가, 어, 꿀렁 이런 거 있어.
오, 꿀렁이야?
근데 태동은 완전 태동 이런 것까지는 하지 않는데?
신기하다. 오,
아니면은, 애들 움직였을 때, 배 한쪽이 되게 단단해지는 경우가 있거든.
응.
그러니까 뭔가 움직여서 밀린다던가, 애들 엉덩이나 머리 이렇게 좀 단단한 쪽이 나오면은 그 컬러가 만져보면, 어머, 어, 마, 만졌다.
오, 대박.
이런 건 있어.
오, 오, 오.
엄마 차 왼쪽. 저희 몸만한 가방.
아니, 나 이런 것도 임신하고 이쁠 것 같은 거야.
어. 응. 맞네? 야, 너 이거 너무 괜찮은데?
어.
근데 길이가 좀, 길이가 <laughs> 거의 뭐, 근데 이게 한 요 정도까지면 예쁜데, 맞지?
길, 길어, 많이 길어?
이거 수선을 할까?
아니, 원래 이 길이, 어,
원래 이런 거거든요? <laughs> 어떡하죠, 여러분? 일단 입어나 보겠습니다. 아니, 건조기. 혹시 줄어들 수 있다, 건조기. 희망. 여기 뭐야, 쇄골. <laughs> 탑 아니야, 탑. 이게 또 너무, 어, 전부 숫자 아니냐고.
점프스.
아쉬워.
근데 안에 옷이 입고 있어가지고 지금.
했어가지고, 맞지?
어.
십오 주밖에 안 됐다는 거.
진짜.
마이너스.
응. 저런 거 아니야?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게 접히는 거거든? 접히면은, 요즘에 메이슨이 베이비 올려 하거든요. 접히면 가방에 넣어 다닐 수 있어. 그래서 이거가 레스토랑 갈 때 필수라서 이거 사면 되겠다. 이게 메이슨 집에서 쓰는 거. 근데 이거 되게 괜찮거든.
응.
애들이 클수록 단계별로 또 필요한 게, 어, 진짜 또 달라져.
음, 필요해?
옛날엔 기저귀 차니까 이런 거로 또 안 필요했는데, 세 개, 우리가 더 필요한 거지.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슬림 핏이거든. 그래서 이거를 세 개 하면 한 줄에, 어, 되는 거지.
그러네.
이게 되게 다른 것보다 얇게 나왔대.
이거는 뭐야? 여기는?
얘는 좀 더 어린 아이용, 뭐, 뭐용, 회전이 되는 용, 뭐용. 근데 이거는 그냥 얇은 용.
응.
진짜로 뭔 차인지 잘 모르겠고. 돌아가는 게 편하더라고. 그래서 우리도, 어, 우리가 이거를 했지 싶다.
아, 지금 메이슨 건 돌아가는 거 아니야? 응.
아, 내가 이걸 다시 하다니.
무거워?
지금 있는 것보다 무겁게. 내가 팔에 힘이 약하니까.
음.
여기 제 애기 두 명, 아, 병원에서 이제 오겠네. 저 이제 이거 밀면서 공원 다녀. <laughs> 놀이동산 가고, 공원 가고.
맞아, 맞아, 맞아. Here's that matcha for you. Y'all have a great one.
효정도 놀러 왔는데 이제 가거든요. 가기 전에 작별 인사. 효정 조심히 잘 가.
또 만나요.
안녕.
사월?
사월, 오월. 어.
오월에도 봐야지. 베이비 샤워.
베이비 샤워. 아, 베이비 샤워 화이팅! 아, 조심히 가. 고마워. 잘 가.
연락할게.
응. 아. 여러분, 저는 이제 자려고 하는데 제가 요즘에 자기 전에 다리 마사지를 하거든요. 너무 시원해요. 요즘에 이렇게 자기 전에 다리 마사지랑 팩하고 이런 것들을 좀 저 힐링하는 모먼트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임신하고 와, 화장실을 자기 전에 최소한 다섯 번은 제가 가요. 와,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그래서 요즘 제가 잠을 되게 숙면을 못 취하고 있는데 수면이 불규칙해지니까 육아할 때 너무 피곤한 거예요. 잠이 진짜 제일 중요하다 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데 미인은 잠꾸러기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잠이 피부에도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창 잠을 잘 못 잘 때 유튜브에 명상 음악 이런 게 있어요. 약간 물소리 들리고 그래서 심신 안정되면서 그 도움을 진짜 많이 제가 받았는데 최근에 제가 앱 중에 슬립 앱을 알게 됐는데 그 앱이 제 수면 패턴이나 수면의 질을 측정해줘가지고 좀 더 수면의 질을 개선해주는 그런 앱이 있더라고요. 그 앱을 켜두고 이제 자고 있는데 이 수면 패턴이 피부의 수분이랑 탄력 저하 그리고 이 손상된 피부 장벽도 개선이 느리다는 그런 연구 결과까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좀 수면 패턴을 좀 되찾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다리 마사지 하면서 약간 슬리핑 팩을 해주고 있거든요. 요거를 좀 얇게 여러 번 팩처럼 하고 명상 막 딱 들으면서 누워있으면은 진짜 힐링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 라로슈포제 시카밤을 짜가지고 이거를 좀 겹겹이 좀 쌓아줘요. 팩처럼. 되게 많이 이게 이렇게 얇게 여러 번 도포를 해줬고 명상 앱을 켜줍니다. 내가 잘 자는지 못 자는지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진짜 슬립 앱으로 한번 측정해 보시는 것도 저는 너무 추천드려요. 저도 눈으로 보니까 더 좀 와닿더라고요. 아, 내가 잠을 좀 못 자고 있구나라는 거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Go to Sleep에 있어요. 자러 갑니다를 딱 눌러주잖아요. Allowed하고 또 내일 봬요. 안녕. 라로슈포제에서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쿠폰 적용 시 시카밤 단품 세트가 삼십일 퍼센트 할인, 시카밤 히알루 대용량 세트도 있다고 하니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저는 계속해서 브이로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타겟에서 신청한 구디백이 도착했는데요. 저는 이제 미국에서 임신했을 때 가장 기대되는 것 중 하나가 baby registry 작성하기였거든요. 근데 미국에는 bridal shower나 baby shower라는 문화가 있잖아요. 왜 샤워라고 하는지 몰랐는데 샤워할 때 끼얹다라는 뜻이 있대요. 그래서 복이나 축하를 끼얹다 그런 뜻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되게 좋은 뜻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registry를 만들어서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이 그 registry를 보고 이제 선물을 구매를 해서 이제 갖다 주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미루고 있다가 baby shower를 오월쯤에는 해야 할 것 같아서 baby registry를 이렇게 보는데 삼 년 전 생각이 나면서 너무 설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첫째 때랑 둘째 때 차이점이 있다면 육아용품을 써봤으니까 아 이거는 있으면 좋다, 아 이거는 필요 없다. 조금 더 가짓수가 줄어들었다고 해야 하나요? 근데 또 이제 쌍둥이다 보니까 같은 제품을 두 개 또 늘어난 부분도 있는데 가장 기분이 좋은 것 중 하나가 이 구디백을 받는 건데 근데 좀 바뀌었더라고요. 원래는 전부 다 무료가 많았거든요. 근데 타겟은 이제 십 불 이상 사야 안 돼요. 아마존도 십 불 이상 사야 하거든요. 또 월마트는 이십 불 이상 사야 안 돼요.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것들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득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은근히 쏠쏠하고 되게 기분이 좋아요. 되게. 일단 오 팸퍼스 diaper 요 기저귀 하나 있고요. 이거는 처음 보는 기저귀인데 이것도 기저귀 하나 있고, 오 제일 좋은 거 젖병이에요. 필립스 젖병이네. 근데 메이슨은 필립스 아벤트 걸 제일 많이 썼거든요. 좋다. 그리고 있고 어, 어니스트 물티슈가 있고요. 밀리문 기저귀 있습니다. 물티슈 들어있습니다. 닥터브라운 젖병인데 닥터브라운 젖병은 어딜 가나 한 개씩 들어있는 거. 젖병 들어있으면 진짜 좋거든요. 저번에 없었던 것 같은데 쪽쪽이. 쪽쪽이 들어있고 모유수유 패드 있고 그릭 워터라고 애기들 배앓이 할 때 줄 수 있는 건데 저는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젖병 세제인데 요거는 아주 그냥 쏠쏠하게 정말 많이 쓰는 거고 분유가 들어있네? 저번에 이거 분유 없었는데. 켄다밀? 이 분유 좋다 하더라고요. 제가 올해는 둥이들 분유값이 두 배니까 <laughs> 어떤 분유를 해야 될지 사실 모르겠어가지고 요거 한번 먹여봐도 괜찮을 것 같다. 아비노 밤인데 미니 사이즈라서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로션이랑 이제 샴푸, body wash인데 저는 이렇게 샘플 사이즈 있으면 여행 다닐 때 부피 차지 안 해서 진짜 좋더라고요. 젖병 한번 뜯어봐야겠다. <gasps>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 옛날 생각나. 제가 이 젖병을 다시 쓰면서 우유를 준다는 거잖아요. 네 달 뒤면. 왜 이렇게 갑자기 뭉클하고 눈물이 나지? 너무 오랜만이야. 신생아니까 많이 못 먹어요. 막 팔십 이렇게밖에 못 먹거든요, 처음에는. 그 젖병도 작아. 아, 진짜 추억이다. 사실 저 다 까먹어가지고 육아하는 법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 이것도 조그맣다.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많이 썼는데 이게 배알이 없어서 진짜 좋긴 한데 진짜 설거지가 너무 힘든 거예요, 진짜. 그래도 잘 썼지, 이것도. 이렇게 외출할 때 이렇게 가지고 다니겠구만.
Baby A 먼저 먹이고 baby B 먹이고 이렇게. 메이슨이랑은 또 어떻게 다를지 궁금하기도 하고 신생아 그 꼬물거리는 아기를 다시 한다고 하니까 설레기도 하고 기대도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메이슨 때는 육아가 처음이기도 하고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많거든요. 그 순간을 많이 못 즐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둘째는 조금 더 그 순간을 즐기게 돼서 둘째는 저절로 크는 것 같다 이런 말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언니들이. 물론 쌍둥이라서 정말 한 열 배는 더 힘들겠지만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순간이니까 좀 더 즐기고 싶다 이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할 수 있을지, 잠은 과연 잘 수 있을지 <laughs> 일단 상황이 닥치면 어떻게든 하겠지라는 생각이긴 한데 샘플용은 차에 두거나 외출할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하나씩 쌍둥이 방에 이제 옮겨놔야 되는데 이제 타일러 방이 사라지고 그 방을 쌍둥이 방으로 쓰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제 방에 타일러 책상이랑 짐을 옮기고 손님 방이 이제 사라집니다. <laughs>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드디어 저희 정밀 초음파예요. 시간 진짜 빠르죠? 또 특별한 손님이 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